있잖아요. 진짜 말 안 들어요. 그냥 얌전하게 이렇게 먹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그런데 꼭 채틀어 이렇게. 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다 멀리 가버리지 다. <laughs> 아니 근데 닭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닭은 뭐냐면은 딱 보면은 그냥 사이로 딱 마마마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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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고 먹어요. 근데 염소는 아멘이 없어, 감사가 없어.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 염소 같은 신앙생활하면 안 돼. 우리는 양 같은 존재야.
아멘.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에 보세요. 우리는 양과 같았어. 그러니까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예측 불가능한 미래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했어요? 우리는 다 양과 같아서 그릇 행하였거늘.
아멘.
현대적인 말로 말하면 제멋대로 살아왔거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그 모든 죄를 다 담당하셨도다.
아멘.
모든 죄를 뭐냐면 다 십자가에 가져갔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여기 있는 죄가 뭐냐면은, 예? 예수님한테 갔으니까 여기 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죄가 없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의 피를 믿으면 구원함을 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뭐냐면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뭐냐면 저와 여러분이 누구든지 언제든지 어떤 상황인지 무엇을 하든지 뭐냐면은 항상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해야 돼요.
아멘.
마지막 때는 뭐냐면 영적 추수 시기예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뭐냐, 예? 복음의 뭐냐면 증인이 돼야 돼.
아멘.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우리에게 뭐냐면 권능을 주는 거예요. 권능.
아멘.
이러면 권능이라는 것은 뭐냐면 원론적으로 보면 다이나마이트가 아주 폭발력, 할렐루야. 그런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각종 은혜와 은사를 부어주셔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정말 초대교회 성도들 같이, 할렐루야, 명품 교회, 명품 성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신명기 이십팔 장에 말씀했잖아요. 너는 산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은, 할렐루야, 예? 세계 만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할 것이라는 거야.
아멘.
탁월하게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받고 훈련받는 예수의 제자가 되어가지고, 할렐루야, 이 천국 복음을 항상 증언해야 돼요.
아멘.